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오창농협 김영우 조합장입니다. 저희들이 청원생명쌀 법인이 8개 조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저는 거기서 의장을 맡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농업농촌이 어려운데 이렇게 힘들게 농사지은 쌀이 지금 남아돌아서 이게 큰 걱정이잖아요. 90년대 초반에도 1인당 한 131kg 정도 쌀 소비를 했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56kg 정도만 소비를 되거든요, 1년에. 그러니까 엄청 심각하잖아요. 3분의 1 줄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3년 전서부터 이거 부가가치를 높이는 방법, 또 쌀 소비 요즘 트렌드가 그냥 밥 많이 먹지 않잖아요. 아, 요즘 트렌드가 좀 어떻게 하면은 아이들이 잘 먹을까, 어른들이 먹기 좋을까, 또 요리하기 좋을까, 그런 쪽으로 좀 연구하다 보니까 우리 직원들이 적극적으로 그런 쪽으로 가야 됩니다. 해야 된다고 하는 바람에 아, 좋다. 그러면 한번 해보자. 해보더는데 이렇게 좀 뭐 수출도 하게 되고, 저들 자부하는 게 뭐냐면 지금 쌀과자가 농협 중에서 하는 데가 저희들뿐이 없거든요. 지금 전국에 RPC가 156개가 있어요. 근데 저희들이 1호입니다. 수출도 1호, 처음 과자 하는 것도 1호. 뭐 그렇게 되니까 저희들 꽤 오래됐죠. 조합은 설립 취지가 조합원들 실익과 편익을 위해서 하는 존재거든요. 그래서 우리 조합원님들이 어디가 좀 가려운가를 좀 알고 우리가 미리미리 좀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농협 뭐 다른 거 없거든요. 농산물, 농사진 거, 농산물 전량 다 매출 사업으로 해서 전량 다 제값하고 팔아주는 그런 조합이 된다면 아마 조합장님들 뭐 조합원들이 선택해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제가 잘난 것보다는 우리 조합원님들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조합을 잘 운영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차피 아이들 안전한 먹거리 공급으로 해서 지금 급식을 저희들이 지금 농협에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 만우장목반을 육성해서 우리 농가들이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요. 또 지금 저 고령화잖아요. 지금 농가들 고령화다 보니까 또 직파작목반, 직파작목반도 지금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좀 육성 좀 하고 있고, 저희들이 작목반이 한 15가지가, 15 작목반이 있는데, 고추 작목반, 한우 작목반, 친환경 작목반, 원예 작목반, 뭐 여러 가지 좀 육성하고 저희들도 일부 자재 지원도 해주고 있습니다.
복지보다는 조합원들 실익을 위해서 하는 거죠. 왜냐면은 농가 소득이 지금 불안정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소득 증대를 위해서 지금 우리 농가 소득이 통계청의 발표에 의하면은 한 4,800만 원 정도 되는데 실질적으로 농사 져서 버는 건 한 1,000만 원 남짓해요. 그러니까 1,000만 원 가지고는 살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농가 소득을 농업 소득을 좀 더 높이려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그런 작목반, 특화된 작목을 집중적으로 육성을 해야지 그게 가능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저희들 지금 하나로마트도 지금 새로 오픈한 지가 지금 7년 정도 됐는데 청주시에서 로컬푸드 매장을 1호로 우리가 지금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1년에 저희들이 매출액이 16억 정도 지금 하고 있어요. 많은 농가들이 지금 참여를 하고 있는데 제일 소득이 많은 농가는 지금도 한 1억 정도 버는 뭐 그 정도 돼서는 상당히 그분 농가들은 상당히 만족하고 계시죠. 그래서 앞으로도 그런 쪽으로 자꾸 작목 전환을 시키려고 합니다. 우리 농업농촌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지금 우리 농민들이 좀 대접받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젊은 친구들이 서로 농사 짓겠다는 소리 한번 들어보는 게 소원이거든요, 사실. 좀 그렇게 생각하고요. 지금 우리 젊은들이 좀 꿈을 안고 좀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른 거 없거든요. 우리 나라가 편안하고 우리 농업, 농촌 잘 살고 우리 농민들이 잘 사는 그런 대한민국이 됐으면 좋겠죠. 저희들은 지금 이제 많이 지금 벌려놨잖아요. 사업을 많이 벌려놨는데 이게 이제 성공해야 될 거 아니에요. 벌려놓은 것보다는 이걸 단둘이 잘해서 이게 진짜 대한민국에서 알아주는 그런 오창농협, 그런 청원 생명 법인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지 자꾸 일만 벌려야 되는 문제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좀 구축하려고 합니다.